우리가 이렇게 환하게 웃으면서 서로 인사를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매일 뉴스를 보거나 이러면 마음의 불안감을 씻어버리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윗동네에 사는 그 북한이라는 나라가 6차 핵실험을 했죠. 그 6차 핵실험이라는 것은 그 핵무기를 소형화해서 미사일에 실는 그런 기술을 확보하는데 중요한 실험이라 그래요. 그리고 6차 핵실험을 한 후에 파키스탄이 핵 보유국으로 인정을 받았다. 이런 소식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무튼 우리는 우리의 삶은 크게 변한 것은 없지만 그 북한에서 핵무기를 개발하고 미사일을 개발해서 아마 우리나라 국민들은 모두가 은근히 마음의 불안감을 갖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좀 그런 궁금한 점이 생겼습니다. 그렇다면 북한은 왜 핵과 미사일을 개발을 했는가? 좀 찾아보니까요. 제가 기존에 알고 있기로는 소련이 해체되면서 북한이 이제 약한 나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들의 생존을 위해서, 정권의 생존을 위해서 핵과 미사일을 개발했다고 알고 있었는데, 제가 찾아본 자료에 의하면 미국의 어떤 그런 연구소의 보고서인데요. 김일성 때부터 그 핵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다 그래요. 그래서 그런 연구소도 세우고, 그 김일성은 2차 세계대전 때 그 일본에 떨어진 원자폭탄을 보고 그 위력에 놀래서 그때부터 핵에 관심을 갖고 개발하기 시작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 ICBM이라 그래서 이제 그 북한이 그것을 막 태평양 바닷가에 떨어뜨리고 막 이랬을 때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랐어요. 미국도 깜짝 놀랬죠. 그렇지만 우리가 알고 지금 보듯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탱크로 밀고 들어가자니 전쟁이 나죠. 그럼 전쟁이 나면 그 북한만 피해를 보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도 당연히 피해를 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랬을 때 특히 이제 그 ICBM을 이제 바닷가에 떨어뜨릴 때 그 학자들이 뭐라고 그것을 불렀냐면, 뭐라고 했냐면 게임 체인저다라고 했어요. 이 게임 체인저가 뭐냐면 게임의 판도를 바꾸는 중요한 사건을 의미하는, 그 말할 때 게임 체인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존까지는 북한이 핵을 개발은 했지만 핵무기가 완전히 개발됐다는 확신도 없었고, 그리고 무기가 개발됐다 해도 미국에 쏠 만큼 미사일을 개발시키지 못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북한이 핵무기도 완성한 것 같고, 그리고 미사일도 멀리 미국까지 보낼 수 있을 정도로 개발을 한 것 같으니 이제 판도가 바뀌었다. 게임의 법칙이 바뀌었다라 그래서 게임 체인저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이 북한이 어떻게 보면 그들의 전략이 성공했다고 할 수가 있는데, 사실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게 보시는 대로 로고스지만 로고스가 아니니라고 처음에 정했다가 사실 바꾸고 싶었어요. 게임 체인저나 아니면 <laughs> 인생 체인저로 바꾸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게임 체인저라는 것이 기존의 질서를 완전히 바꾸는 중요한 사건을 의미하는데, 지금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에서 이 사도 요한은 그 사도 요한의 주장에 따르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는 인생이 바뀌는, 인생의 게임이 바뀌는 게임 체인저 또는 인생 체인저를 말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1절에 보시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랬어요. 이 요한은 독특하게 마치 창세기 1장 1절처럼 태초에 라고 시작하면서 그리고 말씀이 계셨다라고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아주 독특한 표현인데요. 이 말씀에 해당하는 이 헬라어는 로고스라는 말입니다. 로고스. 여러분 어디 학원이나 이런 문제집이나 이런 데 로고스라는 말이 많이 붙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로고스라는 말에서 로직이라는 영어 단어 로직이라는 말이 나오고, 이 로직은 논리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로고스라는 단어를 우리 성경은 말씀이라고 번역을 했지만, 단순히 이 로고스는 말씀이나 또는 이성이나 이런 논리나 그런 의미 이상의 개념을 갖고 있어요. 이 로고스, 그 당시에 이 로고스라는 말은 그때 사람들의 그런 세계관을 담고 있는 단어였습니다. 그런데 이 요한은 이 로고스라는 말을 사용해서 그 말을 사용을 하지만 그 개념, 뜻은 전혀 다르게 설명을 하면서 이것을 읽는 사람들의 세계관을 바꾸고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로고스라는 것이 그 당시 사람들이 로고스를 어떻게 이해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로고스라는 말은요, 이 헬라, 그리스, 당시에 로마 시대였지만 이 로마 시대의 사상이나 어떤 세계관이나 이런 지성이나 이런 모든 것들은 그리스 철학으로부터 왔어요. 근데 그리스 철학자들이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무슨 우리가 아는 소크라테스, 플라톤, 등등, 저는 당장 생각나지 않는 두 사람밖에 없는데 수많은 철학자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그리스 철학자들은 어떤 신에 대한 존재에 관심을 갖기보다는 이 세상 원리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었어요. 그렇다면 이 세상의 원리는 무엇인가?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그렇다면 우리 각각의 사물의 본질과 원형은 무엇인가? 라고 생각을 했어요. 우리 예를 들어 고양이들이 많이 있잖아요. 길고양이들 많이 있고. 그런데 저희 집 앞에 이렇게 자꾸 똥을 싸는데, 고양이들을 보면 건너편에서 왔다 갔다 하는 고양이들이 있어요. 그 엄마 아빠 고양이가 있고 새끼 고양이가 셋이 있는데, 부모 중에 이제 한 고양이는 그 얼룩 까만색 얼룩덜룩하고, 그리고 한 고양이는 누런 게 이제 누런 고양이에요. 근데 그 새끼가 세 마리가 있는데 보니까 어떤 놈은 까맣고 얼룩덜룩하고 어떤 놈은 누렇고 그래요. 그렇다면 이 우리가 원형이나 어떤 사물의 본질을 찾아가려면 어디로 올라가야겠습니까? 그 조상의 조상 그 위로 위로 거슬러 올라가면 그 원형을 찾을 수가 있겠죠. 그 사람의 원형, 사람의 본질은 어디서부터 찾을 수 있을까요? 아담으로부터 찾을 수 있겠죠. 그럼 아담은 흑인입니까? 백인입니까? 누런 우리 같이 황인입니까? 황인입니까? 황색인입니까? 모르죠? 몰라요. 근데 분명한 것은 그 아담의 DNA로부터 하얀 사람, 까만 사람, 누런 사람, 이런 각 인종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올라가다 보면은 결국 아담을 만나게 되고, 그 아담은 그 아담이야말로 사람의 본질이요 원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 철학자들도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여러 가지 이 우리 세상에서 각각의 여러 가지 모양이 있지만 결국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은 결국 하나의 원형과 하나의 본질을 만나게 되는데, 그런 그 본질과 원형이야말로 진정한 참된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것들이 있는 세계를 뭐라고 불렀냐면은 이데아라고 불렀는데, 쉽게 말해서 영원한 세계입니다. 그러니까 본질과 원형이라는 것은 변해서는 안 되는 거죠. 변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영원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만약에 우리의 그 조상 아담이 예를 들어 하얬다고 봐요. 백인이라고 봐요. 그러면 우리는 돌연변이 내지는 뭐죠? 불량품 정도가 되는 거겠죠? 그렇죠? 뭔가 수준이 떨어지는 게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이 아담, 그 최초의 본질과 원형은 그 자리에 있어야 돼요. 영원히 그 자리에 변하지 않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함부로 쉽게 움직여서는 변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그리스의 철학자들은 영원한 세계, 원형과 본질이 있는 영원한 세계, 이데아의 세계가 있고, 그리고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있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이 그 영원한 세계, 원형과 본질이 있는 그 세계로부터 뭐랄까요? 왔다는 것이죠. 그 세계를 흉내낸, 모방한 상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세계가 있다고 그리스 철학자들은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계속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은 그냥 각각의 사물과 원형은 그렇다 치지만 모든 이 세상, 우주 만물의 원형과 본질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리스 철학자들은 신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사실 큰 관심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미 그리스 철학자들은 이미 그들이 살고 있는 세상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특별히 신에 대한 관심은 없었어요. 하지만 논리적으로 계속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은 결국 하나의 원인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잘 따라오고 계시죠? 예, <laughs> 이게 쉽게 설명드린다고 하는데 아무튼 하나의 원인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 존재가 바로 절대적인 신이라고 봤던 거예요. 그런데 이 신이라는 존재는 움직이거나 변하거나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 자리에 딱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 본질 그대로, 원형 그대로 딱 가만히 있어야 돼요. 조금만 움직이면 세상의 질서가 완전히 이상해지는 거예요. 뒤바뀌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원한 그 본질, 가장 제1 원인인 그런 신이 있는데, 근데 플라톤의 이야기는 이런 거예요. 그 신이 바로 근데 너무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생겨나지 않을 거 아니겠어요? 그럼 이 세상은 어떻게 생겨났는가? 그 절대적인 신이 이 원형의 세계, 본질의 세계, 이데아, 영원한 세계를 만들었대요. 그리고 그 수준이 낮은 신을 만들어서 그 수준이 낮은 신이 그 자기가 만든 이데아라는 세계를 보고 우리의 물질 세계, 우리의 유한한 세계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절대적인 신은 다시 이제 자기 제자리로 돌아가서 꼼짝 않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신은 그리스 철학에 의하면 이 절대적인 신은 이데아 세계에서만 존재하지 절대 우리의 그런 수준 낮은 물질 세계에는 관여하지 않아요. 그런데 사람에게는 그런 이데아 세계, 원형의 세계, 본질의 세계를 찾을 수 있는 무언가가 주어졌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로고스라는 것입니다. 로고스. 그러니까 사람은 누구에게나 로고스가 주어졌어요. 그렇지만 이 로고스는 누구나 다 이 자기의 자신의 로고스를 사용해서 그 이데아 세계를 이렇게 찾아갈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그 그리스에서 철학을 한다는 의미는 사실 그거였어요. 그들의 보기에는 육체는 감옥 같고 이성이나 정신이나 이런 것은 참된 본질이라고 봤던 거예요. 그런데 이 참된 본질이 육체라는 감옥에 갇혀 있어요. 근데 이 육체라는 감옥은 이것이 참 통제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욕구가 너무 많아요. 욕구가 많고 또 그 잘못된 욕대로는 잘못된 욕구 때문에 잘못도 저지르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 철학자들은 로고스를 사용해서 자기의 영혼이 이데아 세계로 들어가는 것을 구원이라고 봤던 거예요. 그것을 추구했어요. 그래서 철학을 했던 거예요. 철학의 목적은 바로 그거였어요. 그랬는데 이 육신을 다스려서, 그러니까 그 도를, 그러니까 수준을 높여서 정말 철학을 깊이 해서 그렇게 신비한 지식을 얻어서 이데아 세계로 갈 수 있는데 그런 사람은 아주 극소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육체를 다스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요한은 로고스라는 말을 사용을 했는데 그 말을 사용할 때는 그 당시에 이런 세계관이 다 반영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요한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태초에 로고스가 계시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로고스라는 것은 그러니까 세상의 원리 또 어떤 그런 절대적인 어떤 이데아로부터 온 그런 속성들 그런 것을 의미하는데 태초에 로고스가 계시니라 그랬어요. 그리고 나서 이 로고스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로고스가 하나님이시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요한이 말하는 하나님, 야훼, 여호와라는 신이 로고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히브리 성경에는 야훼라고 적혀 있어요. 그런데 누가 하나님이라고, 야훼를 하나님이라고 번역했냐면 존 로스라는 선교사가 그렇게 번역을 한 거예요. 중국식으로 말하면 상제라고 했어요. 상제, 옥황상제 이런처럼 상제, 하늘에 있는 신. 왜 그러냐면 그 여호와라는 것은 이제 히브리 말인데 이 토착, 이 선교한 토착 이 원주민들에게 이것을 성경을 번역할 때는 좀 더 친숙한 말로 바꾼 거예요. 근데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상제라는 말보다는 하늘을 섬겨와서 하나님, 하늘님 이렇게 번역하는 게 더 친숙하다 그래서 하나님으로 번역을 한 것 뿐이에요.
마찬가지로 요한도 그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 로고스가 바로 내가 말한 주장하는 그 여호와 하나님인데, 그런데 그 로고스, 그리스 그 로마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로고스가 그 요한이 말하는 로고스와 다르다는 거예요. 어떻게 다르냐면 이 로고스가 나중에 읽어보면 어떻게 됩니까? 말씀이 육신이 돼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온 거예요. 로고스가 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왔다는 거예요. 이거는 로고스를 충분히 이해하는 사람, 그 당시의 사람들이라면 충격을 받을 이야기예요. 왜 그러냐면 로고스는 뭐냐면 원형과 본질을 의미하는 거예요. 원형과 본질을 따라가는 뭐 길 같은 의미도 되지만 결국 그것을 의미하는 것인데, 그런데 그것은 움직이면 안 되죠. 그리고 심지어 수준이 낮은 이 물질 세계로 와서도 안 돼요. 그랬는데 어떻게 로고스가 우리처럼 막 울퉁불퉁 삐뚤삐뚤하게 생긴 이런 육신의 <laughs> 옷을 입고 이 땅에 올 수가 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충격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여러 가지를 다 설명을 하는데 이 로고스가 이 땅에 왔을 뿐만 아니라 또 생명을 준대요. 사람들에게 생명을 준대요. 근데 그리스 사람들은, 그리스 로마 사람들은 그 생명을 얻는다는 의미는 높은 지식을 얻어서 철학을 깊게 해서 이대의 세계로 가는 것. 한마디로 철학이 깊어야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로고스가 먼저 와서 생명을 준다는 거예요. 그런데다가 보니까 13절을 보시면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을 받는데 혈통이나 육정이나 사람의 뜻으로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 그리스 로마 사람들은 누가 구원의 가능성이 높았을까요? 돈 많은 철학자죠. 아주 여유가 많은 철학자가 구원의 기회가 많았어요. 높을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일반 사람들은 먹고 사느라 바쁘단 말이에요. 근데 언제 뭐 삶의 의미가 뭘까, 막 너의 본질은 뭐고 이 세상의 본질이 뭔가 막 이런 고민할 새가 어디 있어요. 삶의 여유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철학할 수 있는 소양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사실 이 그리스의 철학자들은 특별히 노동을 했던 사람들이 아니에요. 한가했던 사람들인데 아무튼 그런 사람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었는데, 그런데 그러니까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나 좀 더 구별된 높은 사람들이었죠. 그랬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요한의 주장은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라는 것은 어떤 인간의 힘으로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인간이 가진 재물이나 여유나 또 인간이 가진 지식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비한 방법으로 난 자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고 구원을 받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요한은 로고스를 말하지만 요한이 말하는 로고스는 기존의 로고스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 이것을 받아들이면 그 받아들인 사람의 인생이 변할 수밖에 없는 인생 체인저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그 사람들이 그걸 받아들인 사람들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첫째로 이 당시에는 신분사회인데 이 사람들, 이 요한이 말하는 로고스를 받아들인 사람들에게는 어떤 개념이 생기냐면 평등이라는 개념이 생겨요. 평등. 신분사회고 뭐 그 빈부차도 컸을 텐데, 그런데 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런 부류는 어떤 사람이냐면 혈통도 상관없고 육정도 상관없고 사람의 뜻도 상관없어요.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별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모두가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로고스를 받아들인 그 공동체는 모두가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없던 개념이죠. 평등이라는 개념이죠. 가난한 사람도 어떤 거지도 그 요한의 로고스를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어요. 그 부자와 다를 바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이 뭐냐면 이 로고스라는 이 그리스 철학에 의하면 로고스는 어떤 인격적인 존재가 아니에요, 사실. 그리고 인격적인 존재도 아니고 이 세상을 간섭하는 존재도 아닌데 이 요한은 인격적인 존재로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인격적인 존재라는 것은 뭐가 있습니까? 성품이 있죠. 근데 그 성품이 뭐라고 요한은 말하냐면 은혜와 진리라고 얘기를 해요. 은혜와 진리. 은혜와 진리. 근데 이 은혜라는 것을 다른 말로 하면 뭐냐면 자비예요. 자비. 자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죠. 그리고 18절에서는 로고스이신 하나님은 이렇게 얘기하죠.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라 그래요. 뭐 어떻게 묘사를 하냐면 로고스는 예수 그리스도인데 이 성자 하나님이신데 이 성자 하나님은 어떤 존재냐면 아버지 품속에 있는 하나님이다 라고 묘사를 해요. 왜 가슴은 그 품속에 있다고 묘사를 했을까요? 이 가슴은요, 우리는 이 사람의 감정을 어떻게 묘사할 때 이 가슴이나 품을 통해서 묘사를 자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암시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로고스라는 존재는 이 땅에 내려오는 이 세상에 간섭하는 존재이고 또한 인격적이고 또한 성품을 갖고 있는데 어떤 성품을 갖고 있냐면 이 세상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받아들인 사람들의 태도는 어떻게 변하겠습니까? 그들이 생각하는, 그들이 보기에는 이 그리스 로마 세계에서는 그들이 의지할 신이라는 존재는 이때에도 엄청나게 신이 많이 있었지. 부뚜막신, 기둥신, 저 절에 있는 신, 산의 신, 여러 가지 신이 있었을 거예요. 우리 옛날에 그랬듯이. 그런 신을 의지하며 살았을 거란 말이죠. 하지만 여기서 이 요한의 주장에 의하면 이 세상을 창조한 창조주 절대적인 신이 우리에게 관심을 갖고 있고 심지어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로고스를 받아들인 사람들은 이제 어디 산속 깊은 곳에 가서 정성을 들이고 공을 들이고 물을 떠놓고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런 수준 낮은 신들을 찾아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 세상을 창조한 창조주가 나에게 관심을 갖고 있구나. 나를 불쌍히 여기는구나. 그리스 철학자들은 뭐라 그럽니까? 육체가 감옥이래요. 육체는 온갖 더러운 욕, 소욕과 이런 그런 나쁜 것들을 갖고 있어서 너 그래서 구원을 받을 수가 없대요. 그런데 절대적인 이 세상의 창조주가 그렇게 그리스 철학자들이 비난하는 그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왔는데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생명을 준다는 거예요. 우리의 사정을 잘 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사람들은 요한의 로고스를 받아들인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그 로고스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 은혜와 진리를 의지하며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 은혜와 진리를 의지하며 살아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자신을 돌아보니까 어떻게 보면 그리스 철학자들의 말이 맞는 거예요. 왜냐하면 엉망인 거예요. 내가 나의 욕심 때문에 그르친 일도 많고 왜곡되고 변질된 일들이 투성이인 거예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소망이 있다. 어떤 소망이냐면 영원하신 하나님 그 로고스가 나에게 나를 불쌍히 여기고 나에게 생명을 주고자 한다는 것이죠. 요한은요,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로고스 기존의 개념을 가지고 그 사람 다르게 설명하면서 그 사람들의 인생을 바꾸고자 했어요.
제가 근데 설교를 한 절반밖에 안 했는데 벌써 시간이 다 한 것 같아요. <laughs> 나중에 오후에 이어가겠지만 이것은 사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돼요. 우리의 인생을 바꾸는 일이죠. 우리의 모난, 울퉁불퉁한 인생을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영원하신 창조주, 요한이 말한 그 로고스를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그로부터 나오는 자비와 은혜를, 자비와 그 진리를 의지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 사람은요, 인생이 바뀌는 것입니다. 인생이 바뀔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생각이 바뀌니까. 세계관이 바뀌니까 자기 인생도 바뀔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은 바뀌어가고 있습니까? 바뀌었습니까? 만약에 충분하지 않은 것 같아요. 내지는 알듯 말듯해요. 그러면 뭔가 모르는 게 있겠죠. 그죠? 뭘 모를까요? 어쩌면 우리 자신을 잘 모를 수도 있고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분명한 사실은 그거예요. 하나님의 진리와 자비를 받아들인 사람의 인생은 변한다는 것이죠.